자, 오늘은 여러 장 리그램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인스타 열고요. 자, 여기 사진이 여러 장 있으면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. 피드를 보시면 요런 게 사진이 여러 장 있는 겁니다. 그리고 다른 사람 피드에 있는 게시물을 나에게 가져오는 걸 regram이라고 하는데, 그걸 모르는 사람 걸 함부로 가지고 오면 안 되고 DM이나 댓글로 가져와도 되는지 허락을 받고 가져오는 게 맞습니다. 자, 이것은 제 피드입니다. 열면 이렇게 두 장 되어 있죠. 자, 위에 상단에 점 3개를 클릭해서 링크 복사라고 있습니다. 링크 복사 클릭하고, 그럼 화면을 내리고 인스타 여기 리그램 여러 장 하는 앱입니다. 요것을 다운받으셔서 이렇게 깔아 놓으시면 됩니다. Repost for Instagram. 자, 클릭하면 자, 이렇게 두 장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거 클릭해서 이렇게 다운을 받으셔 놓으면 됩니다. 다운받고 또 뒤로 가서 두 번째 장 클릭해서 아래 다운받기. 그럼 제 갤러리로 이 사진 두 장이 가 있습니다. 그럼 자, 리그램 표시 있죠? 여기 리그램 표시를 클릭합니다. 그럼 OK. 자, 피드에 올리기. 자, 다음. 자, 여기 필터는 선택하시고 다음. 그럼 문구 입력에 꾹 누르시면 붙여넣기가 있습니다. 그럼 내용이 이렇게 다 따라옵니다. 그럼 공유를 선택하면 올라갑니다. 네, 이상입니다.